그 아이 돌봄 서비스는 가정의 양육 지원과 또 여건 개선을 위해 우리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사업입니다. 국가가 관리하고 있다라는 신뢰를 바탕으로 매년 이용자 가구 수가 증가하고 있기도 하고요. 2016년부터 20년 6월까지 59명의 아이 돌보미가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교육 미이수를 제외하면 폭행 및 보호소홀로 인한 자격 정지가 23건이고 그중 11건이 아동에 대한 욕설 및 폭행건으로 자격이 정지됐습니다. 세부 사례로 아이의 다리를 잡고 끌어당겨서 체벌한 사례가 있고 올해는 인천에서 아동의 얼굴을 때리는 사례가 적발됐습니다. 이 체벌들이 자격 정지 사유가 맞습니까? 이게 영구히 자격 취소가 되어야 하는 거 아닌지 질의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가부에서는 다음 달 개정법이 시행되면서 그 아이 돌보미의 자격과 제재가 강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결격 사유가 1년에서 2년, 자격 정지가 1년에서 3년으로 기간이 조금 늘어났을 뿐입니다. 즉 원한다면 이들 역시 다시 아이 돌보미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이용 아동 중 60%가 의사표현이 서툰 만 4세 이하 영유아입니다. 타법과 형평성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아이 돌보미 일을 아예 못하게 하기는 어렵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합당한지 의문입니다. 타법과의 형평성을 말씀하신다면 타법도 같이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요. 부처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런 제도 개선을 위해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국에 우리나라 아이돌봄 서비스와 유사한 차일드 마인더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성격은 비슷한데 한 가지 다른 점은 영국에서는 아이 돌보미가 유죄 판결을 받거나 또 주의 조치를 받을 경우에 정부가 인증한 아이 돌보미 평생 활동할 수 없게 합니다. 네, 이런 다양한 해외 사례를 수집해서 지침 마련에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저희 여성가족부는 자격정지를 3년 하고 있는데 타 부처의 관할에 비해서는 저희 여가부가 상대적으로 엄격한 편입니다. 근데 의원님이 염려하시는 것처럼 저희는 자격정지를 받은 아이돌보미가 재취업을 할 경우에 엄격한 면접 과정을 통해서 이것의 자격이 회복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도 보완을 하면서 동시에 사회적 합의도 만들어가는 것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2015년부터 아이 돌봄 서비스 이용 가구 수가 해마다 얼마나 증가했는지 알고 계십니까?
네.
2015년 57,687가구에서 2019년엔 70,485가구로 22.2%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에 아이 돌봄 서비스 모니터링단은 30명이었습니다. 지금은 32명입니다. 본 의원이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이 모니터링을 목표치에 맞게 달성했는지에 대한 것이 아니고요.
두 명의 모니터링단이 있는 부산의 경우 현장 점검 실시 비율이 127%에 달합니다. 이 실적을 위해서 두 명이 매일 2에서 3회 현장 점검을 나가야 하는 거고요. 문제는 모니터링단 업무가 현장 점검뿐이 아니라 전화 모니터링 또 함께 해야 하는 거고, 이들이 전화 모니터링한 결과에 따라 역산해 보면 매일 17건 이상의 전화 모니터링도 함께 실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한 건에 전화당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은 10분 정도이고요. 이것은 점심시간 1시간을 제외하고 9시부터 12시까지 화장실 가는 시간도 없이 그 전화 모니터링을 했을 경우의 시간입니다. 현장 방문의 경우 오가는 시간을 모두 포함해서 2건에서 3건의 점검을 또 해야 하고요. 그런 모니터링의 결과가 과연 이 아이 돌봄 서비스의 질적 제고 향상에 얼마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본 의원은 의구심이 듭니다. 장관님, 1년 동안 1, 2회의 전화 모니터링과 또 현장 모니터링이 1회에 그치거나 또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서비스에 대한 제대로 된 피드백을 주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과연 그 아이 돌봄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위해서라도 모니터링단을 확대하거나 또 현재 사용 중인 아이 돌봄 이용자 앱을 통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또 지금의 모니터링단은 이용자들이 남겨준 답변을 모니터링하면서 아동 학대 등의 의심 사례가 발생한다면 현장 점검을 나가는 등 뭔가 이렇게 적극적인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변화도 필요하고요. 육아는 여러 사회 문제들과 관련되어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죠. 서비스의 질적 수준을 향상하기 위해서 어떤 깊은 고민과 연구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규정조차 없는 민간 아이 돌보미 관리도 사실 굉장히 심각합니다. 함께 고민하셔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 돌보미에 대한 아동 학대를 방지하고 또 이 재발을 막기 위해서라도 모니터링단의 업무는 중요합니다. 시간에 쫓겨서 업무를 하지 않도록 여가부에서도 이 점을 대해 세심한 고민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모니터링에 대한 의원님의 관심 감사드리고 모니터링 요원도 늘리고 모니터링 요원의 과다한 업무에 대한 것도 함께 살피도록 하고 민간 육아 도우미에 대해서도 확인 증명서 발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충분하진 않지만 확인 증명서 발급과 앞으로 정보화 전략을 통해서 민간 육아 도우미에 대한 정보망 체계를 확립하는 것을 더욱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들은 이 데이트 폭력으로 인한 피해자들의 사진입니다. 2016년부터 2020년 9월까지 데이트 폭력으로 75명이 사망했는데요. 미수에 그친 것까지 합하면 222건입니다. 2018년 스토킹, 데이트 폭력 피해자 보호, 지원 조치 강화, 종합 대책을 발표는 했지만 데이트 폭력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9월까지 14,703천 건이 신고됐습니다.
장관님, 3년에 걸쳐 그 여가부가 정책 실명제 총괄 현황에 올린 젠더 폭력 대응 사업 자료입니다. 하단에 그간 주요 추진 내용을 좀 봐주십시오. 네, 2019년과 2020년에 추진 내용이 거의 복사 수준입니다. 추진 내용과 추진 계획이 섞여 있기도 하고요. 또 2018년의 경우는 2019년 3월에 점검하겠다고 미루어둔 내용도 있습니다. 여가부로서 데이트 폭력 문제를 어떤 해결하려는 의지가 있는 것인지 굉장히 의구심이 드는 대목입니다. 장관님, 지난 2018년 2월 관계부처 합동 종합대책 발표 후에 2년 8개월이 지났습니다. 그 현행법에서 사실혼이 아닌 어떤 동거 관계에 있는 경우에 발생한 데이트 폭력에 대해 격리 또 접근 금지 등의 신변보호 요청이 지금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예.
네, 현재 데이트 폭력의 범위를 명시한 관련 법도 없는 상황이죠. 데이트 폭력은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릴 그 어떤 법적 근거도 없고 또 징역 3년 이상의 중범죄를 저질렀을 때만 긴급 체포가 가능합니다. 또 공공부문 대상 폭력 예방 교육에 관련 내용 포함 실시, 또 일반 국민 대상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에 관련 내용 포함 실시, 이것이 여가부에서 하고 있는 데이트 폭력 예방 교육입니다. 장관님, 교육뿐만이 아니라 또 폭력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환경 조성이 데이트 폭력의 예방법 아니겠습니까? 장관님, 그 미성년자들은 학교 폭력, 또 성인이 되면 데이트 폭력과 묻지마 폭력, 또 결혼 후엔 가정 폭력을 당하는 등 생애 주기별로 여성에 대해 일어나는 폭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각각에 대한 대응책이 마련되어야 하고 어느 거 하나 소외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지적하고 있는 데이트 폭력은 가정폭력의 전조와 굉장히 닮았습니다. 그 데이트 폭력 가해자는 가정폭력 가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접근해야 합니다. 주무부처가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데 이 어떤 부처가 발벗고 나서겠습니까? 법무부입니까? 경찰청입니까? 이 부처에서는 범죄이기 때문에 그냥 법대로만 처리합니다. 사후 처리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이고요. 그리고 그 주무부처가 여가부입니다. 장관님, 여가부는 타 부처와 함께 그 협업해서 풀어야 할 과제가 굉장히 많죠.
네, 그렇습니다.
협업이 가능하기 위해서 이제는 좀 여가부가 주체가 돼서 좀 더 적극적인 행동을 보여주시기를 당부하고요. 끝으로 여가부가 데이트 폭력 해결과 또 피해자 지원에 대해 어떤 의지가 있는지, 또 데이트 폭력 처벌법 제정에 대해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이 친밀한 관계에서 일어나는 데이트 폭력은 사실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안으로서 관심을 갖고 상호 공조하고 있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런 국제적인 흐름에 맞추어서 데이트 폭력을 법적으로 정의하고 이 처벌법이 제정되는데 관계부처와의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장관님, 작년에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을 통해서 여성폭력 통계체계 구축 및 관리 방안 연구 용역 맡긴 적 있으시죠? 이후 어떻게 통계체계 구축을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까?
현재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실은 관계부처 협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위원실에서 요청하는 여성폭력 자료에 대한 여가부의 답변은 모두 해당 사항 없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갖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럼 이 자료들 이제 어디서 구해야 할까요? 법무부입니까? 경찰청입니까? 여가부에서 지금 사용하는 경찰청의 가정폭력 현황입니다. 보시다시피 경찰청에서 취합되는 가정폭력은 가해자, 즉 검거자 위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위의 가정폭력이 하나의 범죄 유형으로 통합되는 게 아니라 폭력과 관련된 다양한 범죄, 손괴, 살인, 폭행, 상해, 협박 등으로 분리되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 경찰청에서 검거 인원, 즉 가해자를 기반으로 생산되는 통계를 피해자 관점에서 대응해야 할 여가부 자료로 지금 활용하는 게 과연 맞을까요? 저는 좀 우려가 많이 되는데요.
네, 우려에 동의합니다.
네, 그리고 그 묻지마 폭행과 같은 신종 젠더폭력 범죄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요. 2016년 강남역 살인사건부터 2020년 서울역 묻지마 폭행까지 여성은 아직도 나약하고 죽이기 쉬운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는 인식이 사회를 반목하게 합니다. 장관님, 이렇듯 여성을 표적으로 한 강력 범죄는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그 수치나 현황이 여가부에서 파악되지 않는 이 현실이 정말 우려되지 않으십니까?
저희가 사회통계, 특히 여성폭력 관련 통계는 통계 중에서 가장 사각지대에 속합니다. 근데 이것의 현실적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통계의 필요성에 대해서 관계부처를 설득하고 피해자 중심의 신뢰성 있는 통계가 생산하고 관리될 수 있도록 저희 여성가족부의 이제 통계 담당관을 별도로 인원 보강을 할 생각이고, 여성정책연구원의 경우에도 이 통계 담당 부분을 이 사회통계, 여성 관련 사회통계를 전문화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